안녕하십니까. 1월 31일 마감시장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잔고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잔고는 1475만원이고요. 플러스 2만원입니다. 정말 작지만 아름다운 <laughs> 수익입니다. 정말 몇 년 만에 수익 나는지, 예, 시장에 대한 생각입니다. 지난번 미증시가 또 빠졌습니다. 나스닥이 생각보다 많이 빠졌어요. FOMC 회의를 앞두고 다들 눈치 보기 이런 느낌인데요. 일단 예상했던 것보다 상당히 많이 빠졌습니다. 그리고 테슬라가 6% 하락한 요것도 조금 컸던 것 같고요. 그래서 일단 시장은 FOMC 회의를 앞두고 눈치 보기를 하고 있다. 대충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 제가 매매한 종목 중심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영상 댓글에 제가 지금 구독자분들이 올려주시는 댓글이 저한테 도움이 상당히 많이 되고 있습니다. 그 중에 이제 가장 저한테 와닿았던 게 뭐냐면, 너무 서두르지 말고 매매하라는 조언을 해주신 분이 많았어요. 지금 몇 번이나 다른 분들이 계속 지금 너무 조급해서 안 되는 것 같다, 이제 서두르지 말라 이렇게 이제 조언을 해주셨는데 옆에서 보시는 분들이 정확하게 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매매하면서 아, 내가 너무 서두르고 있구나 하는, 왜냐하면 이제 6월 말까지라는 그 시한에 걸려가지고 빨리 벌어야 되겠다, 여기에 집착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마음을 좀 비우자 이렇게 마인드 컨트롤 하면서 했고요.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<laughs> 어제 한번 댓글 주셨는데 그분도 좀 도움이 됐습니다. 주식 참 못하시네요 이렇게 주셨는데요. 좀 충격적이긴 했지만, 아, 이건 내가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구나 하는 어떤 <laughs> 그런 다짐을 하게 해주는 그런 좋은 댓글이었습니다. 근데 지금 제가 한 3년 넘은 것 같은데요. 1,000만 원 들어서 아직까지 지금 많이는 못 벌었지만 까먹지 않고 있기 때문에 되게 못하는 건 아닐 겁니다. 그 어려운 작년도 다 잘 지나왔고, <laughs> 못 버는 것 같지만 그래도 죽지는 않고 살아있다. 이렇게 <laughs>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본론으로 들어왔어요. 오늘 시장에 대한 제 종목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어제 제가 가지고 있었던 종목이 중동 건설 쪽 해갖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종목하고, 그 다음 이수페타시스 어제 제가 매수를 했었거든요. 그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종목 가지고 넘어왔는데요. 결론적으로 오늘 중간에 다 정리를 한번 했습니다. 도화엔지니어링부터 가지고 있는 거 싹 다 정리하고, 희림이 좀 상승하고 있을 때, 왠지 밀리는 것 같아서 다 정리하고 장 후반에 다시 잡았습니다. 이수페타시스까지 다 정리하고 요렇게 해서 세 종목을 팔고 나서 다시 잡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일단 그나마 이거 좀 이수페타시스를 좀 빨리 팔았으면은 한 8, 9만원 정도 벌 수 있었는데요. 이게 올라갈 줄 알고 기다리다가 벌었던 거 다 까먹고 지금 결과적으로는 수익이 확 줄어버렸는데요. 다 정리하고 다시 원래 가지고 있던 것 중에 요 세 종목 살려놨고요. 그 다음 요건 왜 그랬냐면 오늘 그 한미글로벌이 조금 밀렸습니다. 뒤로 밀리고 희림도 올라가다가 다시 뒤로 밀려버렸습니다. 요거 상승하고 있을 때 정리를 했고요. 그 보합선에서 정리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팔고 이유도 이제 구독자분이 저한테 조언해 주신 부분인데요. 여러분이 조언을 해 주셨는데 같은 테마군에 있는 종목을 여러 개 매수하는 건 좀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이제 조언을 많이 해주셨어요. 그래서 저는 나름대로 이제 상승할 경우를 대비하고 했는데 하락할 경우에 이게 문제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. 오늘처럼 보시면 희림부터 해서 유신, 한미글로벌 이게 다 빠지면 <laughs> 100만원씩이지만 전체가 다 빠지면 이게 손실감이 커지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올라가는 것만 생각하고 이제 어느 게 올라갈지 몰라서 그렇게 했었는데 이건 좋지 않은 방법이다 싶어가지고 그래서 다 정리하고 이 중에 가장 뭐가 대장일까 싶어서 보다가 그 희림이 그나마 지금 차트도 살아있고 좀 강한 흐름을 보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희림을 살려놨고요. 그 다음 이제 건설 장비 쪽에는 대모하고 현대에버다임 두 종목 중에 고민하다가 대모가 조금 더 강한 느낌을 주긴 하는데 왠지 이거 현대에버다임이 지금 이게 강하게 한번 끌어올리고 나서 지금 그 세력이 아직까지 컨트롤하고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. 둘 중에 하나만 하자 이렇게 해서 현대에버다임을 지금 100만원 가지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그래서 희림하고 현대에버다임 가지고 있고요. 이수페타시스는 80만원 가지고 있었는데요. 마지막에 팔고 나서 다시 100만원으로 맞췄습니다. 그래서 그 이수페타시스 100만원 이렇게 해서 그 세 종목 가지고 있고요. 그 다음 제가 하는 거 매수한 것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. 그 다음 오늘 그 시장에 좀 강했던 테마가 뭐였냐면 포스코 케미칼이 이 40조 10년 동안 40조 계약이랍니다. 삼성 SDI에게 이제 40조 공급 계약이라고 어제 시간 외쯤에서 나왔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시간에 거래해서 그 포스코 케미칼이 급등하면 포스코 엠텍하고 그다음 웰크론 한텍, 포스코 ICT 이런 식으로 이제 같이 묶여서 움직입니다. 요건 이제 제가 추정하기에 이 포스코 케미칼이 니켈 쪽하고 리튬 관련 그 무슨 소재로 이렇게 삼성 SDI 공급하는 것 같은데요. 이 아르헨티나의 리튬 그 호수인가 뭐 그거 예전에 한번 뉴스 있었습니다. 그때 이제 그 물속에 있는 리튬을 건져내 갖고 이걸 이제 가공을 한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때 이제 이 포스코 케미칼은 워낙 무거우니까요. 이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언제쯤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얘가 무거우니까 좀 가벼운 포스코 엠텍하고 웰크론 한텍 이거는 이제 그거죠. 물 관리하는 뭐 이런 쪽이죠. 그래서 이 두 회사가 그냥 날아가는 식으로 그렇게 처리가 됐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건 이제 제가 매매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어제 시간에 그래서 40조 계약 이렇게 하니까 이제 놀래가지고 <laughs> 포스코 케미칼이 갭으로 뜨고, 그다음 포스코 엠텍이 이제 막 급하게 이제 올라간 겁니다. 올라갔는데 이게 10년 동안 40조이기 때문에 뭐 당장 그렇게 뭐 또 수익 되는 이런 식으로 또 이제 해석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갭으로 뜨면 누른다 해갖고 이제 계속 눌러가지고 수익을 많이 줄여버린 그런 상태였습니다. 그래서 요 테마가 오늘 조금 핫했고요. 장 초반에 포스코 케미칼 40조, 40조면 어마어마한 그 계약이겠죠. 그죠? 그래서 요게 강했고, 그 다음 그 수소 테마가 그 뉴스에 나왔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제가 오늘 노렸던 게 수소 테마였는데요. 제가 본 건 그 뉴스가 아닙니다. 오늘 그 방송에 나오는 거 보면 사우디에 뭐 수소 저거 아랍에미레이트인가 사우디인가 거기 수소 뭐 저거 그 이야기가 있었거든요. 중동에 그 원자력 발전소 같은 게 있기 때문에 거기서 발생되는 전기를 사용해 가지고 수소를 만든 다음에 그 수소를 우리가 가져온다, 이런 스토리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는 지금 수소차까지도 있고 수소 뭐 엔진 이런 거 다 있는데 문제는 수소가 지금 귀하다는 겁니다. 전기로 이제 막 그 분해해 갖고 수소를 만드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전기로 분해해서 만드는 그 수소가 그린 수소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게 오리지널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전기가 모자라는 상황이다 보니까요. 그래서 이제 수소를 만드는 게 가장 문제인데, 이걸 사우디나 아랍 같은 저 중동에 원자력 발전소를 건설해주고 거기서 수소를 만든 다음에 그 수소를 우리가 사가지고 싣고 오면 된다, 이런 논리로 이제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원자력 발전 플러스 수소 개발 뭐 이렇게 이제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시장에서 반응을 한 것 같고, 제가 본 건 뭐였냐면 미국 쪽에 그 아침 뉴스 듣다가 그 어떤 정권 전문 그 방송 그 전문가가 이야기한 게 앞으로 수소 개발을 위해서 몇 조 달러인가가 필요하다, 이런 식으로 그 보고서가 나왔습니다. 그 이유가 이제 앞으로 탄소 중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수소가 특히나 이제 그린 수소, 전기 분해로 해가지고 만들어내는 이 그 그린 수소인 것 같은데요. 그게 많이 필요하다. 그래서 거기에 엄청난 투자를 할 것이다. 이런 이제 보고서가 나왔길래, 아, 그러면 수소가 올라갈 것 같다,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아침에 이제 그 오늘 아침에 처음으로 이제 그 노리는 걸 한번 해봤습니다. 이제까지는 시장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계속 따라다녔거든요. 그날 올라가는 거 그냥 추격 매수하고 뭐 계속 그러다 보니까 안 돼가지고 오늘은 올라가지 싶은 종목을 노리자 이런 마음으로 이제 수소 관련한 종목이 움직이면 움직이기 전에 딱 노리고 있다가 움직일 때 바로 들어가자 이런 생각으로 이제 그 노렸습니다. 그래서 제가 봤던 종목이 와, 이 동아화성이 또 뒤늦게 10%는 올라가 버렸네요. 아, 참. <laughs> 얘는 저 수소 그 개발 이런 쪽은 아니고 수소 연료 발전기인가 그걸 겁니다 아마. 그래서 이것도 저 네옴시티에 그 수소를 이용해서 이제 그 전기를 생산하는 이쪽으로 할 때 이게 움직였던 이때 올라갔던 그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수소 이야기 나오니까 얘가 올라간 것 같아요. 얘는 미처 못 노렸는데요. 얘가 대장격으로 결과적으로 대장으로 올라가 버렸네요. 올라갔고, 그 다음 이제 유니크는 전통적으로 수소차 할 때 거기에 어떤 부품 이렇게 해서 알고 있었는데 이걸 대장으로 끌어올려 버렸습니다. 제가 노린 거는 풍국주정이었는데요. <laughs> 왜냐하면 풍국주정이 그 실제로 거기에 수소 이게 있었어요. 자회사 중에 수소가스 사업부 해가지고 뭐 탄산가스, 수소가스 이렇게 이제 지금 하고 있는 건데 이 회사가 그나마 가장 적합해 보였습니다. 제가 보기에. 그 다음 이제 JNK 히터는 그 전기분해 같은 거 할 때 그 끓이는 솥, 그 히터, 예, 그거기 때문에 요건 조금 아닌 것 같다 싶어가지고 개인적으로 이제 풍국주정을 딱 노리고 있었는데 아침에 이제 딱 요때입니다. 장 시작할 때 여기서 그 움직임이 유니크가 조금 강한 느낌을 주긴 했었어요, 여기서. 근데 개인적으로 수소를 생산하는 건 풍국주정이다 싶고 얘를 딱 노리고 있다가 얘를 샀는데 올라가기는 유니크가 급등해 버렸습니다. 이거 거의 한 20% 가까이인가 갔던 것 같아요. 얘가 급등하고 뒤를 따라가니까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면 유니크가 뒤로 밀리면 얘가 2등주로 인식하기 때문에 같이 내려간다는 겁니다. 이건 그 거의 뭐 세력들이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. 처음 출발할 때 유니크를 대장으로 잡아버렸기 때문에 얘가 한 20% 가면 풍국주정이 거의 한 뭐 8, 9%대 갔다가 그 다음 제가 뒤로 밀리면 다시 밀려버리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큰 재미는 못 받고 결과적으로 개인적으로 봤을 때 풍국주정 얘가 수소 쪽하고 가장 관련이 있지 싶어서 이 종목을 매수를 했습니다. 이것도 물론 아침에 잡아가지고 이익 실현하고 다시 잡았습니다. 그래서 풍국주정 지금 100만원을 잡았고요. 이게 제가 봤을 때 얘가 대장 같은데 시장에서는 유니크를 대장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조금 안타깝긴 합니다. 근데 이 부분은 그냥 뭐 제가 소신껏 하겠습니다. 이 동화성은 예상을 못했어요. 이게 그 대장으로 올라가는 거. 이건 네옴시티 쪽에 거기에 그 건물 같은데 발전기 수소 연료를 이용한 발전 이런 쪽일 겁니다 아마. 그래서 얘는 예측을 못했고 일단은 풍국주정 지금 100만원 가지고 있는 상태고요. 그 다음 나온 뉴스가 뭐였냐면 원격 의료 관련한 뉴스가 나온 것 같습니다. 정부에서 원격 의료는 코로나 초창기 때 많이 이야기를 했었는데 의사들의 반대 막 이렇게 못하고 있다가 오늘은 삼성에서 원격 이쪽에 진료에 또 투자를 한다 뭐 이런 쪽에 뭐 이야기가 같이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움직였는데 이건 조금 난해했습니다. 왜냐하면 기존의 원격 그 의료 그러면 비트컴퓨터하고 일봉을 한번 볼까요?
비트컴퓨터하고 유비케어하고 그 다음에 인성정보 대충 요렇게가 그 기존에 제가 알고 있는 원격 의료 관련주였었거든요. 근데 오늘 보시면 꼬리 달고 쭉 밀려버렸습니다. 유비케어 땡겨 올리다가 뒤로 밀려버렸죠. 그래서 요건 아마도 삼성에서 한다는 게 그냥 그 원격 장비 뭐 요런 쪽으로 해가지고 의료를 한다 요런 의미로 해가지고 뷰노라는 요 종목이 지금 대장격으로 움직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요거 장막판에 고민하다가 이 종목을 제가 잡을 수가 없었어요. <laughs> 왜냐하면 이 종목이 테마성으로 봤을 때는 맞습니다. 영상 솔루션이고 뭐 삼성하고도 약간 관계가 있는 것 같고, 그러니까 대장 자격이 있는 건 맞는데 여기서 제가 극복을 못했어요. 다 줬는데 실적이 지금 계속 적자가 나오고 있어가지고요. 그래서 제가 매매 철칙 중에 계속 적자 나는 지금 3년째 적자고 또 적자 나겠죠. 4년째 적자 이런 쪽은 제가 잘 안 들어가는 성격이라서 그래서 얘 안 들어가고 인성정보를 대신 들어갔습니다. 근데 아무리 봐도 이거 조금 약해 보여서 요건 50만원만 잡았습니다. 겁나가지고요. 자, <laughs> 확신이 없었어요. 그래서 대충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그 매매했던 게 좀 두섭긴 한데요. 기존에 있던 거 확 줄이고요. 요건 이제 그 중동 건설 쪽의 희림, 그 다음 건설 장비의 현대에버다임, 이제 테마별 하나씩만 딱딱 하기로 했습니다. 그 다음에 그 이수페타시스는 인공지능 쪽에 그 챗GPT 뭐 요쪽으로 지금 그 어제부터 반응이 나왔습니다. 제가 어제 매수해가지고 수익이 조금 났었고 오늘 다시 또 100만원으로 맞췄는데요. 그러니까 보시면 어제 갭으로 떠가지고 그 밀어 올리고 오늘도 안 밀리고 다시 들어 올렸습니다. 쭉 올라가다가 물론 꼬리를 달긴 했지만 아직까지 좀 이 외국인들이 다 팔진 않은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어제 이 외국인이 상당히 많이 샀어요. 이 이수페타시스를 127만 주나 매수를 했거든요. 그래서 그 외국인 매수 이런 것들로 해서 이제 올라가는 것 같고, 저는 개인적으로 그 회로 기판입니다. 이 이수페타시스가. 근데 그 미국 쪽하고 중국 쪽 뭐 이쪽으로 다 거래처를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챗GPT 저거 하려면은 엄청나게 많은 그 데이터를 빠른 시간에 처리를 해야 된답니다. 그럼 이제 서버가 엄청나게 많아져야 되겠죠. 그래서 그런 서버를 확장하기 위해서는 회로 기판이 들어간다. 뭐 대충 이런 논리로 지금 올라가는 것 같고요. 근데 챗GPT 다른 쪽은 들어가기가 상당히 불안한 상황입니다. 솔트룩스 있는 거 보시면 오늘도 거의 확 당겨 올리다가 여기서 끝났으니까요. 후반에 그 상승 전환 시켰다가 다시 뒤로 밀어버렸죠. 이런 식으로 왠지 이제 약간 끝물인 느낌, 이제 진짜 얼마큼 왔다. 여기서 더 올라가는 건 좀 오바다 대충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 들어가기는 좀 부담스럽고, 이제 시작하는 챗GPT 쪽, 그러니까 보시면 KTCS 이 종목도 그 KT에서 챗GPT 하기 때문에 그 관련주로 묶이고 있는 것 같고요. 그 다음 그 원래 유명했던 오늘 그 거래 정지된 것 같아요. 그 어디 갔죠? 코난 테크놀로지 오늘 하루 쉬는 것 같죠. 이 워낙 너무 많이 올라갔고 하루 거래 정지된 것 같습니다. 이건 SK텔레콤 쪽하고 관계가 되는 것 같습니다. SK텔레콤이 지분을 가지고 있는 느낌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달고 올라가는 이게 지금 그 하나의 트렌드가 아닌가 싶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그 로봇 관련주도 오늘 로보스타가 엘지하고 관계되겠죠. LG가 투자해 놓은 회사니까요. 강하게 올라가는 모습이 한번 나왔고요. 그 다음 로보티즈도 이제 덩달아서 따라가는 모습이 나왔고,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 종목은 너무 많이 올라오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쭉 올라가다가 확 밀어버리는 이런 현상들이 나옵니다. 그래서 너무 급등한 종목을 들어가는 건 좀 무리가 아닌가. 괜히 잘못해갖고 이게 물리면 <laughs> 또 단타로 손절해야 되니까요. 그래서 좀 적게 올라간 종목 쪽에 들어가자 이런 의미로 이수페타시스를 고른 겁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이 종목 100만원 현재 가지고 있는 상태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뭐 대충 그 정도가 오늘 움직였던 종목들인 것 같고요. 문제는 오늘 그 시간에 거래해서 미국 선물지수가 그 아침에는 상승하고 있다가 오후로 가면서 이게 그 선물지수가 하락을 했거든요. 그리고 일본 증시도 하락했고 중국 증시도 하락했고, 그래서 전체적으로 시장이 그동안 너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 쉬어가자 이런 느낌으로 보여집니다. 그러니까 그 나스닥 지수 보시면 어제 한번 꺾였고, 그 다음에 이제 분위기가 FOMC 회의는 핑계인 것 같고, 너무 많이 올라왔으니까 약간 쉬어가자 이런 느낌으로 움직이는 것 같고요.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게 지금 앞에 있는 그 전고점 부분의 저항대이기 때문에 저항대에서 부딪히고 밑으로 내려왔기 때문에요. 여기서 이대로 내려가고 밑으로 쭉 갈 이런 쪽에 악재는 현재 나온 게 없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 현재까지 나온 악재로는. 그래서 연준에서 뭐 긴축에 대한 어떤 그 매파적 발언, 이게 지금 가장 핫한 부분인데요. 나스닥이 꺾이는 걸로 봐서. 근데 여기서 외봉으로 쭉 빠지는 건 좀 아닌 것 같고, 조정을 받더라도 대충 굳이 뭐 또 선을 꺼보자면, 제가 선 끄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평선도 있고 하니까 대충 한 요 정도 선까지는 이까지도 안 내려올 것 같습니다. 보니까 많이 안 내려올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 한 요 정도 선 지지를 받고, 아, 이런 놈도 틀릴 수가 있으니까 조금만 더 내립시다. <laughs> 한 여기 정도까지 지지를 받고 재차 상승을 한 번 더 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조정받고 있는 이 시점에 현금화 다 시켜버리고 나면 다시 올라갈 때 다시 들어가기가 상당히 힘들어집니다. 그래서 일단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비중을 조절해 가면서, 그러니까 좀 빠진다 싶을 때는 그 보유 물량을 줄이고, 다시 올라간다 싶을 때는 물량을 늘리고, 이런 식으로 해서 비중 조절을 하면서 요 기간 조정, 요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해야 되지 않을까 대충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많이 안 빠질 것 같아요. 미증시 어제 빠져버렸기 때문에 여기서 더 내려간다, 이건 좀 아닌 것 같고 재차 반등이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것으로 해서 제가 봤던 시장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고요. 조언해 주실 분들 댓글 많이 남겨주십시오. <laughs> 왜 그래 못하느냐 이 댓글도 아주 좋았습니다, 저한테는. 그래서 자극을 받아요. 제가 지금 좀 바뀔 것 같습니다. 정말 정신 차려서 따라잡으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최근 들어서 방법 찾는 중 해가지고 계속 지금 여러 가지 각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요. 조만간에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